안녕하세요. 대구광역시 환경교육센터 정숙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도 제로웨이스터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하고자 합니다. 쓰레기 관련해서 어떤 강의를 하다 보면 분리배출 방법을 알려주세요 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근데 제가 나도 제로웨이스터라는 제목을 정한 것은 우리가 발생한 쓰레기를 잘 분리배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쓰레기를 원천적으로 만들지 않는 생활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 때문에 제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의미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하시면서 강의를 들었으면 좋겠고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제로 웨이스트가 뭔지에 대해서, 그리고 분리배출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샴푸와 샴푸바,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사용하고 계시나요? 또 그거를 사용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특별한 고민이 없다면 사실 샴푸를 쓰는 게 더 흔하죠. 일반적으로 마트에 갔을 때 플라스틱 용기에 들어있는 우리는 샴푸를 보게 되고, 샴푸 바를 사려면 제로 웨이스트 매장이라든가 아니면은 자기가 어떻게든 이제 찾아서 구매해야 되는, 아직은 그렇습니다. 샴푸가 샴푸 바보다 덜 환경적인 이유 여러 가지를 얘기할 수 있는데요. 가장 큰 게 바로 플라스틱 용기에 들어있고, 또 샴푸 바는 대체로 종이에 포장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네, 이런 관점에서 오늘 한번 우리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글로벌 이슈, 옛날에는 글로벌 환경 이슈 이렇게도 얘기를 했는데, 사실 환경이라는 글자를 빼고 글로벌 이슈라고 할 수 있는 기후위기 문제와 플라스틱이 얼마나 연관이 되어 있느냐, 어떻게 관련이 있느냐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기후위기는 우리가 살아가는 전반적인 곳에서 그 기후위기를 야기시키고 있는데, 특히나 플라스틱과 관련해서도 굉장히 중요한 연관성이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플라스틱을 석유에서 원료를 뽑아서 부산물로 플라스틱을 만들고 또 유통하고 폐기하는 그런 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이 결국 기후위기에도 굉장히 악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많이 발생한, 너무 많이 사용한 그런 플라스틱이 해양 생태계에도 영향을 미치고 또 심지어 새들은 우리가 버린 쓰레기들을, 플라스틱 쓰레기들을 먹이로 오인해서 자기 새끼에게 주는 것, 이런 것들을 아마 여러분들은 단편적으로 또는 뭐 영화라든가 관심 있는 분들은 다양한 어떤 정보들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로 웨이스트라고 해서 생활 속의 쓰레기 배출을 최소화하고 또 배출한 쓰레기는 재사용하거나 재활용하거나 또는 나아가서 퇴비화하거나 이런 이제 생활 운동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특히 젊은 청년들 사이에 이게 하나의 어떤 붐처럼 일어나고 있는 것도 사회적인 현상으로 또 얘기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것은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하는 여러 가지 깨알 같은 팁들이 뭐 7가지 또는 10가지, 11가지 이렇게 또 제시되기도 하는데요. 그런 것들 중에서 나는 몇 가지 정도나 실천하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먹지 않는 반찬 또는 일회용품을 받지 않는 것, 거절하는 것, 그리고 장바구니를 사용하거나 텀블러를 사용하는 것, 또는 용기 내 캠페인처럼 용기를 가지고 가서 필요한 만큼 장을 봐오는 것, 이런 이제 다양한 실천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요. 앞에 제목에서 말씀드렸듯이 가장 중요한 것은 너무 많은 물건들을 구매하지 않는 것, 꼭 필요한 물건만 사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제로 웨이스트의 핵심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분리배출 문제를 얘기할 건데요. 우리는 왜 분리배출을 할까요? 아주 단순한 이 질문에 수많은 교육을 하면서 이런 질문을 했을 때 갑자기 사람들은 너무 당연한 거를 물어서 굉장히 당황스러워하는 경우들을 많이 봤습니다. 답은 재활용하기 위해서입니다. 굉장히 단순한 질문에 너무나 쉬운 답인데 선뜻 대답하지 못했던 이 답을 우리가 계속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률 제14조에는 분리배출 표시제도에 관한 내용이 있습니다. 재활용 포장재의 분리배출을 쉽게 표시해서 재활용률을 높이기 위해서 이 표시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사용하는 물건의 종류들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왜 배출을 해야 되나요? 재활용하기 위해서요. 하지만 실제로 배출을 하는 데 있어서는 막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주로 가정에서 분리배출을 주 담당하시는 어머니들 같은 경우에도 큰 틀에서는 대략 알지만 세부적으로 어떤 품목의 경우에는 이거는 재활용이 가능한지 안 한지 굉장히 헷갈릴 때가 많은데요. 그럴 때 왜 분리배출을 하는가라는 측면, 그러니까 재활용이 될까 안 될까를 고민해 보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서 계속 제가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재활용을 위한 분리배출은 일단은 같은 재질이어야 됩니다. 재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똑같은 재질을 가진 제품들끼리, 그리고 같은 색을 가진 것끼리, 그리고 그것이 너무나 소량이면 사실 현실적으로 재활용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이 많아야 되고, 그리고 이물질이 섞여 있으면 안 됩니다. 같은 재질, 같은 색깔, 아주 많은 양, 그것이 아주 깨끗하게 순수한 고재료만 모였을 때 재활용하는데 가장 용이하다라는 사실을 이해하면 우리가 내놓는 것이 재활용이 될까 안 될까를 대략은 한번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같은 재질 그리고 같은 색깔, 적당히 많은 양을 확보하기 위해서 제도도 거기에 발맞추어서 시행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작년 25일부터 투명 페트병을 별도 분리 배출하는 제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거하는 것도 날을 달리해서 투명 페트병과 비닐만 따로, 나머지 재활용품을 따로 이렇게 구분해서 수거하는 제도가 지금 시행이 되고 있고요. 또 행정복지센터마다 재활용품 보상 교환 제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명 페트병을 잘 분리해서 재활용할 수 있는 상태로 가져가면 그것 뭐 휴지를 바꿔준다든가 아니면은 건전지를 가져가면 새 건전지로 바꿔준다든가 이렇게 보상 교환하는 그런 제도도 시행되고 있습니다. 투명 페트병은 재활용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우리가 주로 이용하는 음료수나 물병 같은 경우에는 주로 페트 소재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이거를 투명으로 바꾸었을 때 다시 그것에서 원사를 뽑아서 폴리에스테르 같은 소재의 그런 옷을 만들기도 하고 또 다시 투명 페트병으로 만들 수도 있고요. 굉장히 활용 가치가 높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기존의 색깔이 있는 페트를 투명 페트병으로 바꾸기를 권고하고 있고, 생수나 이런 거는 이제 별도로 분리 배출해서 분리수거해서 재활용하는 방법을 지금 확대하고 있습니다. 관련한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공동주택에 이어 2021년 12월 25일부터 시작된 투명 페트병 별도 분리배출 제도. 생수, 음료, 식용유, 물약. 일상에서 만나는 투명 페트병의 종류는 다양하지만 투명 페트병 전용 수거함에는 생수, 음료 페트병만 배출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똑같은 투명 페트병인데 전용 수거함에 넣으면 안 되냐고요? 식용유, 물엿병은 완벽한 세척이 어려워 재활용 과정에서 이물질이 섞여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함에는 오직 생수와 음료 투명 페트병만 별도로 분리배출해주세요. 우리가 애써 분리배출한 재활용품이 고품질 재생원료로 탄생하기 위해서는 알고 계시죠? 내용물은 비우고 깨끗이 씻어서 배출해야 한다는 사실. 일반 플라스틱으로 배출하는 투명 페트병도 꼭 깨끗이 비워주세요. 지구를 위한 첫 번째 비움. 올바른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로 함께 실천해요.
종이팩과 멸균팩도 마찬가지인데요. 종이팩이나 멸균팩 그리고 종이의 재활용 공정은 공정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서로 섞여 있을 때는 모두 다 재활용하는 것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팩, 또 안에 은색으로 포장되어 있는 멸균팩, 그리고 일반 종이는 구분해서 내놓아야 됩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 굉장히 여러 가지여서 쓰레기도 분리배출하는 쓰레기의 종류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모두 다 어떻게 버려야 된다라고 이렇게 정리하는 것은 쉽지가 않아서 환경부에서도 분리배출 핵심 4가지라고 해서 기본적인 원칙을 정리해서 시민들에게 홍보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그 4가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일단 우리가 음료수를 먹었다라고 가정했을 때 먼저 남아있는 내용물을 비웁니다.
그리고 그 내용물이 남아있는 채로 버리게 되면 그것은 이물질이 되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깨끗하게 버린다는 원칙에 위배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헹궈줍니다. 그리고 라벨과 몸통의 재질이 다를 경우에 라벨을 떼줍니다. 그리고 플라스틱이 금속이나 종이에 들어가지 않도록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대로 또는 투명 페트병일 경우에는 투명 페트로 따로 분리 배출하는 것, 이것이 바로 분리 배출 핵심 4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재활용이 되기 위해서는 아, 이 정도는 해서 내놓아야지 재활용이 되겠구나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소개하는 제도는 재활용에 관한 제도는 아니고 재사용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유리는 유리에 배출을 하게 되고, 그래서 그것을 재활용하는 방식은 유리를 깨서 그 형태는 없어지고 유리라는 성분만 다른 유리병으로 만들어서 재활용을 하는 게 재활용 제도이고요. 재사용이라고 하는 거는 소주병에다가 세척하고 살균해서 다시 소주를 넣어서 판매하거나, 음료수병에다가 다시 음료수를 넣어서 판매하거나, 맥주병에다가 다시 맥주를 넣어서 판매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모양을 찌그러뜨리지 않고 그 용기를 그대로 사용하는 건데요. 이것은 재활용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자원순환의 관점에서 높은 단계의 자원순환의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주를 샀을 때 소주 병에 대한 보증금을 내고 소주를 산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각각 금액이 다르기는 하지만 소주병, 맥주병에 100원, 130원 혹은 그 이상의 그런 보증금을 먼저 지불하고 소주를 구매한 뒤에 마시고 나서 병을 다시 구매처에 가져갔을 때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 제도가 바로 빈용기 보증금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약인데요. 먹다 남은 약은 사실은 용도로는 약이지만 그것이 자연 생태계로 흘러갔을 때는 사실 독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나 항생제 같은 약은 수생태계에 나쁜 영향을 미쳐서 항생제 물질이 물에 사는 다양한 생물들에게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것은 제대로 처리를 해야 되는데 어디에 갖다 버리는가 하면 약국이나 보건소에 갖다 주면 됩니다. 그래서 특히 물약의 경우에 하수구에 바로 버려가지고 그게 바로 강으로 흘러가지 않도록 유의하시고요. 물약이든 알약이든 전부 약국이나 보건소로 갖다 주면 됩니다. 아이스팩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일단 SAP라고 해서 고흡수 폴리머가 들어있는 그런 아이스팩이 있고, 그 다음에 물로만 100% 되어 있는, 요즘 친환경을 표방하면서 물로만 100% 되어 있는 그런 아이스팩도 있고, 또 포장재도 비닐이 포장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종이나 부직포로 포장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단은 재활용, 재사용의 관점에서 보면 SAP 소재의 아이스팩 같은 경우에 재활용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용물을 다시 이렇게 회수해서 그 내용물을 집어넣거나 이렇게는 하지 않기 때문에 재사용 구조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좀 작은 공동체 단위에서는 이런 SAP 소재의 아이스팩을 기증받거나 이렇게 해서 세척하고 해서 필요한 곳, 그러니까 고깃집이라든가 아니면은 야채 가게라든가 이런 데다가 무상으로 나누어 주는 이런 거를 해보기도 하는데, 이게 완전히 시스템으로 자리 잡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도, 현실적인 어려운 부분들도 많아서 만약에 우리가 사용하고 나서 집에서는 계속 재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녹으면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다시 사용하면 되는데, 이 양이 많아지게 되면 버려야 할 때는 종량제 봉투에 넣어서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100% 물이 들어있는 이런 아이스팩의 경우에는 잘라서 물은 그대로 하수구에 버리고 포장재는 포장재대로 버리면 됩니다. SAP 소재의 아이스팩을 잘라가지고 하수구로 버리거나 뭐 변기에 버리거나 이랬을 경우에 이 SAP 소재 자체가 미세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게 그대로 하수구에 흘러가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금해야 되는 사항입니다. 반드시 종량제 봉투에 넣어서 버려야 한다는 사실을 이해하고 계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휴대폰 누구나 다 사용하고 있는데 이 휴대폰의 사용 수명이 거의 한 2년에 한 번 정도를 바꾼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휴대폰은 사실 도시광산이라고 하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따로 우리가 광산에서 금을 캐듯이 휴대폰에는 금이나 은, 구리 같은 그런 유가금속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거를 잘 수거해서 정보를 안전하게 지우고 그리고 필요한 금속을 뽑아낸다면 도시광산 효과를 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고 있는 사업이 전자제품 자원순환 공제조합에서 나눔폰이라고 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쓰지 않는 휴대폰 집집마다 서랍 안에 한두 개씩 있는 걸로 이렇게 나오던데요. 이런 걸 잘 모아서 이곳에다가 보내면 안전하게 정보를 삭제하고 그거를 다른 유해하지 않은 그런 상태로 만들어서 필요한 금속을 뽑아서 팔고 그 수익금을 필요한 곳에 후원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수익금으로 기부한 금액이 9,200만 원 이상이라고 하니까 이런 것에 한번 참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행동은 개인적인 실천 의지보다는 구조에 더 많은 제약을 받는다고 합니다. 내가 뭔가를 하고 싶어서 또는 해야지 하는 의지보다도 어떤 제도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어기면 어떤 범칙금을 내야 된다든가 어떤 규제를 받는다라고 할 때 우리는 훨씬 더 그거를 잘 실천하게 된다라는 건데요. 그와 더불어서 어떤 문화적인 부분들도 무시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사회적인 관습이나 문화. 유럽에서 살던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 수돗물을 바로 컵을 대가지고 이렇게 수돗물을 받아 마시는 게 너무 당연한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모습을 굉장히 의아하게 생각한다라고 해요. 우리는 수돗물을 바로 먹는 경우가 굉장히 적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이제 제로 웨이스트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그러니까 문화가 만들어져서 제로 웨이스트 문화가 만들어져서 일회용 컵에 음료를 담는 것 또는 종이컵에 물을 마시는 것이 굉장히 이상한 문화가 되고 다회용 컵이나 텀블러를 들고 다니면서 테이크아웃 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문화로 이렇게 만들어지고 확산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도로 보면 이미 6월 10일부터 환경부에서 원래는 일회용 컵 보증금 제도가 실시될 예정이었으나 약간 연기되어서 12월부터 실시되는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기업에서도 시민들의 이런 제로 웨이스트 문화 확산에 따라서 다회용기로 주문하면 다른 인센티브를 준다든가 아니면 먹지 않는 반찬을 빼고 달라라든가 빨대를 빼고 달라라든가 수저를 빼고 주세요라고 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가고 있는 것은 이런 제로 웨이스트 문화 형성에 상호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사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원순환 사회를 만든다라는 것은 법만으로도 안 되고 또 개인의 실천만으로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법적으로는 지금 현재 시행되고 있는 자원순환 기본법이 자원순환 사회를 이루기 위한 법의 근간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원순환 기본법이 마련되어 있고, 제도적으로도 쓰레기 종량제라든가 또 폐기물 처분 부담금 제도라든가 또 일회용 컵 보증금 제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시행이 되거나 또는 시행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문화적으로는 이제 개인들의 실천이 굉장히 확산되어서 이것이 다회용을 사용하는 문화로 확산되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간혹 사람들은 제도나 법이 훨씬 더 강력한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개인들의 실천만으로 이 사회를 바꿀 수 있을까? 자원순환 사회를 이룰 수 있을까? 이런 의문들을 많이 얘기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플라스틱을 적게 쓰는 것 또는 적게 쓸 수 있도록 기업에 요구하는 것은 개인들의 실천이 담보되어야만 그 힘을 가지고 요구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실천을 안 할 수 없는 거죠. 네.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우리 지역의 마을 단위에서 이런 자원순환 마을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공동체의 활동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곡동에 있는 마을에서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우리 마을 회수센터라고 해서 특별한 품목들을 선정해서 그것을 그 마을의 어떤 공동체 거점에 가지고 오면 다른 것들로 보상해주는 그런 제도입니다. 주민센터까지 가기에는 멀고 마을은 가까이 있으니까, 마을에 있는 거점은 가까이 있으니까 이곳으로 가지고 오면 일상적인 제로웨이스트 물품에 대해서도 정보도 구하고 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서로 나누기도 하고 그리고 보상도 받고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마을에서 운영하고 있는 마을 축제 같은 데서 쓰레기 없는 축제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잠자고 있는 텀블러를 모아주세요 해서 텀블러를 모아서 그것을 사용하기도 하고, 또 멸균팩, 일반 팩 이런 것들을 이제 수거하는 활동, 제로웨이스트 제품들을 소개하는 활동 이런 것들을 하면서 마을에서 어떻게 순환을 할 것인가, 자원순환을 할 것인가 라는 고민들을 하고 함께 그런 이야기들이 나누어지고 문화를 만들어가는 그런 사례가 있어서 공유해 드렸습니다.